오늘은 피디가 정장을 입혔습니다.
멋있는 광고를 할 것 같습니다.
그런데 저게 뭐죠?
저게 상품은 아니겠. 타이틀 뜨는 거 보니 맞나 봅니다.
대본에는 양치를 하라고 써 있습니다. 멋지게 차려입었는데 양치하고 싶지 않습니다. 음? 세제레 삼십 도 양치컵입니다.
응?
거꾸로 두면 삼십 도 공간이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입니다. 건조도 잘 돼서 물때 걱정도 없습니다.
그거 정말 티엠아이 아닙니까?
피디님, 저 잘하지 않았습니까?
창경씨, 그런 사람이었습니까? 곡물 성분의 피피로 되어 있어 환경 호르몬 걱정 없고
이렇게 칫솔 꽂이까지 가능합니다.
양치컵 하나도 위생적으로 쓰십시오.
이젠 삼십 도 양치컵의 시대입니다. 삼십 도 양치컵.
삼십 도 양치컵. 드디어 정상 타임.
그렇습니다. 드디어 광고가 끝났습니다.
맞습니다. 광고가 끝났습니다.
갑자기 엔딩이라뇨.
아직 아닙니다.
제 계좌는 외환은행.
출연료 두 배라고 저 야이 개 야.